안녕하십니까. 개미들을 위한 방송 실전투자연구원의 송선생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실전투자연구원의 송 선생입니다. 아, 오늘 제가 들고 온 종목은 두산인프라코어, 예, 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네, 이거 오늘 또 뉴스가 하나 나왔죠. 바로 현대중공업 측에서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들려왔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는 한 분기 이내에 팔천오백억 정도, 어, 그리고 그러면 두산인프라코어 지분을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어, 어, 인수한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뭐 이런 뉴스 때문인지 몰라도 이렇게 지금 이 점, 오늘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 두산인프라코어가 이제 또 이런 또 굴삭기 뭐 이런, 음, 중장기 쪽에 또 아주 유명한 회사죠. 아, 그래서 이제 현대중공업 측에서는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해서 또 전기 굴삭기 또는 무인 또 자동화 아, 등 이런 또 미술, 아, 미래의 기술 관련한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집중 투자를 하겠다라고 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현대중공업 쪽에서는 또 이렇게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또 이제 비슷한 회사가 있죠. 예, 현대건설기계를 갖고 있는데요. 예, 특이한 것은 요 두 회사를 합병을 시키지 않고 이제 각각 별, 아, 별도의 회사로 이제 운영을 한다. 아, 라고, 아, 그렇게 예, 예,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물론 이제 두 개 나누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또 두 회사가 또 시너지 관계에 있어서 이게 또 이 두 회사가 뭐 아직까지 세계적으로 그렇게 뭐 top level에는 아직까지는 이제 약간 못 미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두산인프라코어가 한 구 위 정도고, 아, 현대건설기계는 아, 이십이 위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국내적으로는 점유율이 뭐 두 회사 양사를 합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데요. 아직 세계적으로는 예, 조금 이제, 아, top 쪽보다는 약간 이제 세컨 쪽으로 약간, 예, 그런 위치에 있어서 요 둘을 앞으로는 이제, 예, 일류 회사로 또 끌어올리겠다라고 그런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게 확실히 또 이런 이제, 예, 발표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이제, 예, 차트를 보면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 한때 이 두산인프라코어가 이제 또 이제 공매도 이제, 예, 이번에 정부에서 또 발표를 한 게 공매도가 가능한 회사가 또 나뉘 분리를 해서 그런다 그러죠. 이제 공매도가 가능한 회사와 또 그렇지 않은, 예, 회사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아마 인-, 인프라코어는 또 공매도 쪽으로 또 타겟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위험성도 있는데 오늘도 약간 그런, 음, 아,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예, 살짝 밀리는 듯 했는데 또 이런 기사가 있어서 또 호재로 작용해서 이 점 삼 퍼센트로 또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차트를 한번 보면서, 에, 한번 앞으로 어떤 식으로, 어, 두산인프라코어가 굴러갈지 또 한번 간단하게나마 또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도 역시, 아, 이렇게 많이 튀었어요. 에, 이렇게 이천오백 원대에서, 음, 이렇게 한번 튀어오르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윗상단을 뚫으려고 시도를 하죠. 아, 그러다가 결국은 뚫지를 못하고, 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예, 계속 시도를 하죠. 뚫으려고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예, 몇 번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예, 여덟 번째로 지금 위로 슈팅을 한번 시도를 할, 예, 예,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또 옆으로 조정을 지금 어, 어디서부터 조정이라고 봐야 되나? 한 요때쯤부터 볼까요? 요때쯤부터 보면 거의 구십 캔들까지 왔죠. 아, 그러면 넉 달, 예, 넉 달하고 보름 정도, 예, 옆으로 이제 기면서 계속 여기 상단을 뚫으려고 지금 시도를 꾸준히 해왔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또 이런 뉴스가 또 호재가, 아, 되어서 또 아마 제 생각에는 또, 아, 지금 오늘 요 뚫다가 살짝 밀렸습니다만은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또 하, 이렇게 또 예상과 달리 한번 이렇게 또 밀리더라도, 아, 한번 밀린 다음에 또 바로 슈팅이 나올 확률이 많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이 두산인프라코어가 지지대가 아주 탄탄하게 요 백일선, 예, 요 백일선 위주로, 아, 여기서, 아, 계속 깨면 다시 올리고 깨면 올리고 깨면 올리고 해서 탄탄해요. 요 지지대가, 지지대가 아주 탄탄하게 때문에 돼 있어서, 예, 지금 위로, 어, 지금 팅 하기만을 지금, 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또 이게 많이 이게 수렴이 됐어요. 예, 여기 수렴이 이렇게 지금 확산이 돼 있는 상태에서 점점 매물을 소화해 나갔죠. 소화해 나가면서 지금 이렇게 바로 슈팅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고, 또 거래량을 봐도, 자, 거래량 한번 볼게요. 거래량을 봐도 지금 거래량 이렇게 나오고 중간에 큰 거래량은 아닙니다만은, 그리고 또 나가는 물량도 없죠. 나가는 물량도 없이 그대로 이제, 예, 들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도 한번 들어왔고, 여기서도 한번 들어왔고, 여기서도 한번 들어왔죠. 크게 볼까요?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또 주봉이나, 아, 또 주봉도 모양이 아주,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슈팅하고 옆으로 좀 기면서 지금 이십일선하고 이십 주선하고 오 주선 이렇게, 예, 지금 딱 수렴이 돼 있고, 월봉도, 자, 월봉도 여기서 계속 밑에는 거래량 엄청 터져졌죠. 밑에 거래량 여기서 아주 손바뀜이 많이 일어나갖고 지금 여기서 지금 이천 원대에서 구천 원대까지는 아직은, 예, 좀 많이 오른 것 같아도, 어, 그동안 빠진 거에 비하면 이게 사만 원까지 갔었죠. 사만 사천 원인데 이제 구천 원. 예. 이제 악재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지금 이제 앞으로는, 에, 이제 위로 슈팅하는 앞길이 쫙 펼쳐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잠깐 이제 수급표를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자, 기관에서 조금 이제 들어오죠. 어, 기관에서도 조금, 외국인은 물론 팝니다만은, 예, 기관에서 지금, 그리고 약간 패턴이 보니까 하루 걸러서 이렇게 크게 사주네요.
예, 대량으로 사주고, 그리고 한번 요, 자, 표를 한번 볼까요? 요 수급 그래프, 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들어왔는지. 거래량, 그러니까 보유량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이렇게 거래, 예, 이렇게 좀 우상향으로 가 있죠, 여기 우상향으로 이제 기, 기, 기관에서, 예, 이렇게 기관, 기관 이제 수급, 예, 그래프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계속, 예, 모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한번 자 보시면 일목균형표 한번 보실게요. 예, 일목균형표를 보면, 자, 여기서도 한번 최저 거래량 한번 나오고, 자, 최저 거래량이 나오면은 이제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이렇게 하고, 아, 여기죠? 여기, 예, 여기입니다. 여기 십일월 십팔일 날, 예, 십일월 십팔일 날 요, 요렇게 그래서 잠깐 이제 잠깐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 바로 또 돌려 세우죠. 돌려 세우면서 이제 여기서 조금만 거래량이 좀 붙어주면은, 예, 이제 충분히 날아갈 수 있는, 예, 그런 기반은 다져놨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다시 지우고 볼게요. 음, 지우고 이렇게 옆으로 쭉 올라갔다가 옆으로, 예, 기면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서는 물론 이제 파는 매도 세력 엄청 쭉 찍어 누르죠. 찍어 누르지만 반대로 밑에서도 계속 누군가 받쳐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옆으로 기는 거죠. 어느 한쪽에 이제 세력이 한 기울기가, 아, 한쪽으로 기운 게 아니고 지금 팽팽하게 팽팽하게 이렇게 지금 있는데, 아, 아까 최, 최저 거래량이 나온 걸로 봐서는 이제 매도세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아, 이제 매수세가 이제 조금씩 아까 기관과 기관이 이게 그런 식으로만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해주면, 예, 여기서 또 차트 모양도 지금 요렇게 지금, 예, 오일선을 요렇게 세우고 이렇게 가죠. 근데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입니다. 또 이렇게 여기 밀린다 해도 밑에 수렴되는 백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몰려 있죠. 어, 여기까지 한번 내려오고 여기서 다시 반등으로 이렇게, 예, 갈 확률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그럼 어디까지 갈 것인가? 아, 그걸 한번 또 예측을 해봐야죠. 예측을 하면 여기 일단은 딱 한번 이제 고점을 찍은 점, 예, 만 오백 원 오십 원이죠. 자, 요 지점까지는 한번 이제 무난히 가지 않을까. 아, 만, 만 원에서 만 오백 원 사이 요쪽에 매물대가 좀 있죠. 아, 여기서 한번, 예, 여기까지 이제 해서 끊어주고 여기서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예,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여기서 오면 다 매도한다기보다 그냥 반 정도, 아, 일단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먹었으면 수익을 냈으면, 예, 수익을 한 절반 정도 챙기고, 아, 나머지는 한번, 예, 또 끝까지 한번 가보는 걸로 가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가 또 안으로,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예, 여기 이제 위로 치고 가면 이렇게 아, 볼린저 밴드가 이런 식으로 벌어지겠죠. 벌어지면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가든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서 이게 안으로 완전 확실하게 들어올 때까지, 예, 그렇게, 예, 들고 가면, 아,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패턴들이 되게 많아요. 요즘 보이는 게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옆에서 이제 딱 매물을 소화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예, 스타트, 아, 준비를 하다가 어느 어떤 기회가 되면 바로 슈팅이 나오는, 예, 지금이 바로 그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요렇게, 예, 예, 제가 또 전략 한 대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먹고, 아, 수익을 내고 나와서, 예, 절반, 예, 들고 가는 그런 전략을 취하시면 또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산인프라코어, 예, 가지고 한번 종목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